유보라 신천매곡 울산 모델하우스 안내 및 잔여 세대 특별 조건. 울산 북구 브랜드 신규 아파트 중도금 전액 무이자, 일시 한정, 계약금 5% 부담 없는 조건 완화. 유보라 신천매곡 제로 프로젝트 세이프 보장 입주 시 환불 조건 무상 옵션 혜택 등 전문 안내. 2024년 1월 울산 북구 새로이 잔여 세대 특별한 조건으로 분양하는 유보라 신천매곡 아파트 안내합니다. 울산광역시 북구 신천동 476의 4번지. 지하 2층 지상 24층 5개 동 총 352세대 주차 대수 569대, 세대당 1.61대 1으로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게 설계되었고 64타입 84A, B, C 117타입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2025년 7월 입주 예정인 아파트로 주변 교통 환경이 뛰어나고 매곡산업단지 등 직주 근접 주거 환경, 도보거리, 신천초등학교와 동대초 등 학교가 가까이 있어 인프라, 학군 모두 좋고 중도금 무이자와 무상 옵션 혜택, 계약금 혜택, 그리고 제로 원금 보장 조건까지 향후 실수요자와 투자 모두 좋은 조건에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제로 전문 직원 한시적 안내로 방문 전 대표 전화나 간편 예약 주시면 좋은 조건과 호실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울산 신천동 반도유보라는 5,589평 대지 면적의 동간 간격이 넓은 여유로운 공간에 쾌적한 조경시설과 사계절 쾌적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리는 에코 힐링 단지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편리함 그 이상의 품격과 가치를 선사하는 유보라만의 혁신 설계로 편리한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는 신천매곡에 앞서가는 유보라 프리미엄 울산 북구 신천매곡 개발 호재, 생활, 교통, 학군 등 실거주 편의성 및 투자 여건을 충족하고 2024년 1월부터 잔여 세대에 한해 중도금 완전 무이자, 무상 옵션, 심지어 제로 프로젝트 일환으로 입주 시 조건 없는 환불 가능 안심 플랜까지 집값 걱정 없이 미래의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아파트 내부 구조는 64타입부터 84A, B, C타입, 117타입으로 소형 중형 다양한 구조로 선호도에 맞는 구조를 선택할 수 있고 117 대형 구조까지 유보라의 뛰어난 인테리어와 주방, 팬트리 등 공간 활용도가 높은 설계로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설계, 홈 IoT 도입으로 조명 및 알림 각종 제어 기능으로 에너지 절감 등 효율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울산 북구의 1월 유보라 신천매곡의 획기적인 잔여 세대 분양 조건의 선착순 오픈과 동시에 많은 문의와 관람 문의가 있습니다. 원활한 관람 안내를 위해 방문 예약제 운영으로 모델하우스 대표전화나 간편 예약 접수를 해주시면 다양한 혜택 안내와 잔여 로열층 전문 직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표전화 8674-2023입니다. 그럼 2024년 첫 달 잘 보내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